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과자부터 찾으시네.
그러신가?
그렇게 고가우면 도로 가져가겠네.
웬 소란이냐?
소원마마의 성의를 몰라주시니 서운해서 그럽니다.
서운해할 거 없다. 고맙게 먹고 있으니.
마마, 더는 드시지 마십시오. 미심쩍은 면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
지금까지 아무 탈이 없는데 미심쩍기는. <laughs> 대체 뭘로 만들었길래 이처럼 꿀맛일까?
다 먹고 빈 상자만 남았더란 말이지?
예, 마마.
근데 설마 먹는 시늉만 하고 버리는 건 아니겠지?
제가 방을 나오자마자 먹기 시작했습니다. 뭘로 만들었길래 이처럼 꿀맛이냐고 하면서.
그래, 꿀맛이겠지. <laughs> 과자도 꿀맛이겠지만 진연의 비위를 맞춰주는 내 꿀이 더 꿀맛이겠지. <laughs>
이걸 어디서 구했는데?
외인들이 조종해 올린 진상품을 김자점이 구해줬다고 합니다. 한번 맛을 보시겠습니까?
세도가 좋긴 좋구나. 김자점 같은 세도가를 아비로 둔 덕분에 중궁전에서도 맛보기 힘든 외인들의 과자를 김소원이 차지하고 있으니. <laughs>
아, 형님, 독이라도 들었으면 어쩌려고 그러십니까?
<laughs> 염려 마세요. 독이 들었으면 저는 벌써 죽었습니다.
음, 맛이 좋구먼. 자네도 맛이라도 한번 보시게나.
그렇게 맛있습니까?
이런 맛있는 과자는 처음 먹어보네.
웬일로 김소원이 만불 다 곱게 쓰시나? 그거 참 희한한 맛일세.